207,760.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미스터블루입니다. 미스터블루, 는 온라인 만화 제작 유통업 및 만화 출판업 영위 목적으로 2002년 11월 설립되어 2015년 11월 동부제 2호 SPAC과 합병하면서 우회 상장함. 국내에서 유일하게 웹툰 콘텐츠를 자체 제작 후 직접 유통과 서비스를 담당하는 콘텐츠 플랫폼 기업임. 2022년 웹소설 전문업체인 동아미디어와 영상출판미디어를 인수함. 이아스게임 인수를 통해 게임 사업에 진출하였으며 게임 사업 부문을 분할하여 2018년 10월 블루포션게임즈를 설립함. 기업 개요 대시 동사는 출판 만화를 가공한 디지털 만화 콘텐츠 서비스와 온라인 만화 콘텐츠 제작 및 유통, 만화 출판 등을 주요 사업으로 하고 있음. 대시 신규 사업으로 온라인 게임 부문에 진출, 자체 개발한 MMORPG 에오스를 카카오게임즈와 퍼블리싱 계약을 체결하여 서비스하고 있음. 대시 2022년 2월 웹소설 전문기업인 영상출판미디어, 주, 와, 주, 동아미디어를 인수하여 종속기업으로 보유, IP 확장을 통한 성장동력 확보 기대. 재무 대시 주력게임 에오스의 노후화에도 웹툰 이용자가 증가한 가운데 웹소설 업체의 연결 편입 및 드라마 재벌집 막내아들 인기에 따른 웹소설 다시보기 서비스 호조로 전년 대비 매출 신장 대시 지급 수수료 증가 등에 따른 영업비용 부담 확대로 전년 대비 영업이익률 하락, 파생상품 관련 금융수지 저하 등으로 순이익률 역시 하락. 대시 공격적인 IP 확장 및 킬러 콘텐츠 확보에 주력하는 가운데 신작 게임 월드 오브 워페어, 전설의 슬레이어 퍼블리싱 및 에오스 블랙 출시 등으로 매출 성장세 이어갈 전망. 2023년 8월 4일 기준 장마감 미스터블루의 시가총액은 1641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미스터블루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548위입니다. 미스터블루의 상장 주식수는 7477만 4301 주입니다. 미스터블루의 액면가는 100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미스터블루의 PER은 62.71배이고 추정 PER은 N/A배이며 동종업계 PER은 82.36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PER은 78.30배를 보여주었으며 EPS는 42원을 보여주었고 BPS는 912원을 보여주었으며 PBR은 3.60배를 보여주었습니다. EPS는 35원이고 추정 EPS는 N/A1입니다.
PBR과 BPS는 각각 2.39배, 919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0.46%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5점 만점의 N/A이며 목표 주가는 N/A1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144번지억 원, 68억 원, 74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122번지억 원, 67억 원, 31억 원입니다. 미스터블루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99번지 87%이고 유보율은 808.50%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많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회사의 자금이 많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2602.80이며 전일 대비해서 2.59-0.10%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918.43이며 전일 대비해서 1.89-0.21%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미스터블루의 2023년 8월 4일 기준 장마감 현재가는 2195원이며 이 수치는 전일 종가인 2185원보다 10원만큼 상승하는 모습이 나와주었습니다. 최근 5일 종가들의 평균은 2148원입니다. 금일 종가가 5일 평균보다 높은 가격에 있으므로 단기간 상방이 힘이 있다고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미스터블루의 종가는 2195원이며 주가가 미스터블루의 20일 이동 평균선 및 볼린저밴드 중심선